협찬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보통은 이제 먼저 브랜드 쪽으로 연락을 해서 협찬을 받잖아요.
네. 음.
네네네.
그죠? 근데 브랜드 쪽에서 먼저 협찬을 해주겠다고 연락하는 경우도 있죠.
음, 네네. 그럼요.
음.
꽤 있죠. 저희가 이제 왜 보통 배우분들이나 가수분들이 언제쯤에 앨범이 새로 나올 것이다, 드라마를 할 것이다 예고를 하잖아요.
네.
그때쯤 같이 뭔가를 시너지를 내고 싶어 많이 하세요.
어.
아, 그럼 협찬에서는 이미지가 중요한가요?
네.
인지도가 중요한가요?
어.
인지도도 중요하고 이미지도 중요해요.
어.
예, 이게 뭐 직업이 뭐라고 해서 되고 안 되고 이런 게 아닌 것 같아요. 네네.
이미지.
요즘은 이 굉장히 다양성을 존중하는 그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
음.
맞아, 맞아.
오늘 뉴스 같은 경우에도 저, 저도 협찬을 받아서 이게 나온 거잖아요. 그 브랜드에서 이게 부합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브랜드에서 협찬이 그 가능한 거죠.
네네. 아, 저 옷이.
저희 거짓말을 하고는 못 빌려오니까.
어, 저 브랜드 고맙네. 그럼 나 보고
어머, 그럼요.
나도야, 나도.
어.
그 강다니엘 입힌다고 거짓말하고 나 입힌 거 아니죠?
아유, 저는 그 거짓말 안 하죠. 바로 그냥 이거 방송 나오면 다 아는데.
아.
네네네네. 네.
어, 보테가 베네땡에서 그럼 인정한 거야?
어, 그럼요.
오.
아, 멋지게 한번 해볼 걸.
자, 우리 <laughs> 장도연 씨. 아, 올해 뭐 모든 예능에서 주목하는 여자 예능인 아니겠습니까?
아, 아닙니다.
봉준호 감독도 인정하고요.
아,
이야.
보테가 베네땡도 인정한 도발도발 장도연입니다.
이야.
곧 고소당하지 않을까. <laughs> 자꾸 이런 식으로 제가 회자를 시켜서
아, 그거를 피해가고 있어요. 아니, 내용 증명 못 오게끔
아이고.
잘 애둘, 애둘러서 잘 이야기해야 되겠다.
살살살 피해가고 있습니다. 그럼요, 그럼요. 편집을 잘해야 되겠죠?
애둘렀어. 알겠습니다.
Music Network, Mnet.